제가 골프 장갑을 이렇게 쓰다가 좀 오래된 골프 장갑들 있잖아요. 좀 꼬질꼬질하고 좀 오래된 거. 그래서 야, 이거를 한번 빨아서 한번 써볼까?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가지고 오래된 것들을 빨아봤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빨아봤는데 노브랜드에 노브랜드 좀 싼 거죠. 싼 거를 빨아봤는데 이런 결과를 얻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손을 끼웠더니 들어가긴 들어가요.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 끝까지 잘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게 버적버적 소리 들리나요? 예, 이게 <laughs> 과연 쓸 수 없을 만큼 미끌미끌합니다, 이게. 그래서 이거는 못 쓴다. 그래서 제가 좀 고가의 제품을 빨아봤어요. 요거 뭐 이렇게 좀, 브랜드가 있는 건데 굉장히 좀 튼튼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갈라진 거 뭐 이런 거 좀 좋다고 그래서 했는데, 자, 제가 껴보겠습니다. <laughs> 끝까지 들어가질 않아요. 손가락이 끝까지 들어가지 않습니다. 여기는 여기 있고서 막혔고요. 여긴 여기서 막혔고요. 자, 이거 보시죠. 안 들어가는 거, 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. 이게 녹아가지고 붙었나 봐요. 이 안에서. 이거 봐요. 여기 이게 안 들어가죠. 안 들어갑니다. 이렇게. <laughs> 이게 무슨 껌딱지도 아니고. 그래서 손바닥이 여기 나올 정도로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결론은 빨아서 쓰면 안 된다는 거. 역시 그냥 열심히 그냥 써서 빵꾸 날 때까지 쓰시다가 버리는 게 낫지. 절대 이렇게 뭐 이거 조금밖에 안 썼거든요. 조금밖에 안 썼는데 제가 한번 빨아볼까 하고서 빨아봤는데 결국은 비싼 장갑 그냥 망쳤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골프 장갑 빨아 쓰지 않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